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와 나경원 원내대표는 자신들을 둘러싼 각종 의혹부터 말끔히 해결하고 장외투쟁을 하든 대권 노름을 하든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유한국당이 기어이 국회를 내팽개치고 거리에 나갔습니다. 오늘 오전 북한이 탄도미사일을 발사하고 일본의 경제침략 등 한반도를 둘러싼 외교안보 상황이 엄중함에도 제1야당이 거리에서 우리 정부를 규탄하고 있습니다. 오늘 장외 집회에서 자유한국당 나경원 원내대표는 우리 정부의 지소미아 종료 결정과 그에 따른 미 당국자의 입장을 얘기하며 아베 정부의 책임을 묻지 않고 도리어 우리 정부를 규탄했습니다. 정부가 지소미아를 종료하기로 결정한 것은 우리 국민의 자존심을 짓밟은 일본과 더 이상 의미도 실익도 없는 군사정보보호협정을 이어갈 필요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의 입장에서 우리 정부를 규탄하며 정권 교체를 운운하는 자유한국당의 행태를 보며 이쯤 되면 황교안 대표와 나경원 원내대표가 아베의 도우미를 자처하는 것 아닌가 의심스럽습니다. 특히 나경원 원내대표는 조국 후보자 자녀와 관련된 의혹을 얘기하면서 조국을 지키기 위해 지소미아를 파기했다고 또다시 주장했습니다. 정말 어이없고 근거 없는 주장입니다. 왜 나경원 대표를 일부 네티즌들이 나베라고 그러고 자유한국당을 토착왜구 신친일파라고 조롱하는지 본인 스스로 되돌아보십시오. 본인들이 잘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조롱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황교안 대표와 나경원 원내대표가 조국 후보자 자녀와 관련된 의혹에 대해 할 말은 있습니까? 그리고 황교안 대표 자신은 군대도 가지 않았을 뿐더러 아들의 군대 보직 특혜, 취업 특혜, 증여 문제에 대해 말도 안 되는 변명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관련된 의혹도 해소되지 않고 있습니다. 불과 한 달 전 스펙 없던 우리 아들도 대기업 같다며 청년들의 가슴을 울렸던 설화는 기억나지 않습니까? 나경원 원내대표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나경원 대표 일가의 홍신학원에 대한 사학비리 의혹과 본인 자녀의 입시 의혹 등에 대해서 지금까지 뚜렷한 해명을 한 적도 없습니다. 최소한 두 사람은 조국 후보자 자녀의 의혹에 대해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없습니다. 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와 나경원 원내대표는 조국 후보자 규탄하기 전에 본인들이 짊어지고 있는 가족과 각종 비리에 대한 각종 의혹부터 국민 앞에 말끔히 해명해 주기 바랍니다. 그게 최소한 정치인, 아니 사람으로서의 도리입니다.